원래 이제 유입 변압기에서 새로 이 변압기를 교체 공사를 할 때 보면 몰드 변압기로 교체를 하는 부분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어, 몰드 변압기와 유입 변압기, 만일 둘 중에 새로이 그러죠.
네.
어, 변압기가 우리 뭐 내가 사는 큰 건물에 변압기가 고장이 나서 변압기를 교체를 해야 된다면 몰드 변압기로 가야 될지 유입 변압기로 가야 될지 우리 사장님의 개인적인 소견을 좀 말씀해 주시고요.
네. 네. 음.
더불어서 변압기의 종류와 특징도 같이 설명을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지금 현재로 저희들이 옛날에는 유입식 변압기, 기름 있는 변압기를 선호도 해가지고 많이 사용을 했는데, 지금 이제 문화가 발달되고 기술이 많이 도입되니까 몰드 변압기 쪽으로 어, 전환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근데 유입식 변압기는 그 천 킬로미터 이하는 저희들이 그 몰드 변압기를 운반하기도 좋고, 그리고 효율도 좋고 선호도를 하는 편이고, 근데 유입식 변압기는 대용량 같은 경우는 유입식을 어, 흘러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대용량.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유입식 변압기를 안에 절연유가 들어있기 때문에 환경 쪽에 그 허가받고 또 폐기물 처리 관계가 있기 때문에 어, 몰드 변압기를 가는 게 제일 큰 어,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앞으로는 어, 대용량은 유입식으로 가고 소용량은 몰드 변압기 쪽으로 가는 추세가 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 그러면 그 큰 용량은 유입 변압기 쪽으로 가야 되고 작은 용량은 아무래도 환경이라든지 그 오티유 이런 게 없는 몰드 변압기 쪽으로 가야 되는데 관리도 좀 수월할 것 같고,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요.
네. 네. 네.
그러면 유입 변압기와 몰드 변압기의 그 큰 용량이라고 한다라면 보통 기준을 물론 정확하지는 않겠습니다만은 몇 킬로 브이에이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네. 네. 보통 오천 킬로미터 이상은 대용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예, 그 이하는 뭐 소용량이라고 취급하고 있지요.
오천 킬로. 아, 오천 킬로 브이에이.
예, 예.